안녕하십니까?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가을비가 아름답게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제16회 연다향 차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시음할 차는 통도사에서 만든 녹차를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유서희 시낭송가님을 모시고 시낭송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서희 시낭송가님을 모시겠습니다.
너를위하여. 김남조. 나의 밤 기도는 길고 한 가지 말만 되풀이한다. 가만히 눈뜨는 건 믿을 수 없을 만치의 축원. 갓피어난빛으로만 속속들이채워넘친 환한 영혼의 내 사람아. 쓸쓸히 검은 머리 풀고 누워도 이적지 못 가져본 너그러운 사랑. 너를 위하여 나 살거니 소중한 건 무엇이나 너에게 주마. 이미 준 것은 잊어버리고 못다 준 사랑만을 기억하리라. 나의 사람아. 눈이 내리는 먼 하늘에 달무리 보듯 너를 본다. 오직 너를 위하여 모든 것에 이름이 있고 기쁨이 있단다. 나의 사람아.